자, 안녕하세요 친구들. 네, 반갑습니다. 네, 오늘도 체육선생님이에요. 네, 자, 오늘은 여러분들과 함께 자, 높이 뛸 수 있는 능력을 키워보는 것들의 운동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여기 보이는 예, 바가 있습니다. 네, 뛰, 뛰어넘는 그런 어떤 유니바죠. 네, 이 바를 바닥에다 설치하고 그리고 높이 뛸 수 있는 능력을 키우기 위해서 이 운동을 다 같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큐. 자, 우선은 바닥에 이렇게 놓은 다음에 처음에 앞으로, 앞으로 무릎을 구부려서 최대한 몸 안쪽으로 당겨줘야 됩니다. 살살. 자, 점프를 해보도록 할게요. 자, 준비. 자, 높이 뛰기 자세로 팔을 위로 올린 다음에 최대한 네, 원심력을 이용해서 점프, 원심력을 이용해서 점프, 원심력을 이용해서 점프. 네, 이렇게 뛰는 거예요. 자, 앞으로 뛰었다면은 자, 이제 옆으로 뛸 수 있는 것도 이제 키워야 돼요. 자, 옆으로, 옆으로 점프. 자, 옆으로 점프. 팔을 내렸다가 올리면서 점프를 해야지 점프 효과를 극대화시킬 수 있습니다. 자, 지구의 중력이 우리를 누르고 있는 순간을 어, 더 높이 뛰기로 이겨내는 많은 사람들이 있어요. 네. 어, 그 사람들을 보면은 최대 농구 선수들, 네, 막 일 미터 막 엄청나게 높이 뛰는 네, 선수들이 있습니다. 그 높이 뛰기 능력을 키우면은 엄청난 예, 체력과 아, 근력 그리고 파워가 필요한 운동 중에 하나입니다. 자, 높이 뛰기 준비. 야, 헛, 헛, 헛. 자, 옆으로 헛. 팔을 내렸다가 올리면서 오케이. 자, 이렇게 높이뛰기를 팔을 움직이면서 내렸다가 올리면서 점프 해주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도 할 수 있고요. 나중에 이거는 따라하면 안 되고요. 자, 선생님이 하는 걸 잘 보고 어, 높이뛰기를 열심히 하다 보면은 이 정도 능력까지 키울 수 있겠구나. 한번 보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하! 아, 네. 이렇게 평행봉을 뛰어넘는 모습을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겠, 보여드렸습니다. 네. 오늘까지, 오늘 수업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체육 수업이었습니다. 자.